우와, 바로 아래쪽에 여기도 이렇게 크게 올라와 있네요. 참싸리 버섯이에요. 예. 이제 강원도 쪽도 시작되고 있네요. 네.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참싸리 버섯도 나오면은 줄로 쭉 나오죠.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한번 보면은 한 자리에서 많은 양을 또 채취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그 버섯 정찰 산행을 한번 와봤는데, 여기는 제 고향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는 능이도 나오는 곳이고요. 또 보라싸리 버섯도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싸리버섯이 혹시 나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다니면서 혹시 버섯 올라온 게 있는지 한번 천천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행 시작합니다. 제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보라싸리를 8월 8일경부터 채취를 했습니다. 첫 번째 보라싸리를 8월 8일 날 채취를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뭐 이제 움직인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아직까지 보이는 게 없네요. 예, 여기도 참나무가 주고 능이도 나오는 곳이고요. 그리고 보라싸리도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오늘 한번 살짝 돌아보면은 버섯 상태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oughs> 예, 지금 뭐 아직까지는 보이는 게 없는데 천천히 다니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을에 능이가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 능이 나올 철은 아니지만은 <clears throat> 오늘은 참싸리나 보라싸리 상태를 보려고 한번 잠깐 와봤습니다. 아직까지 보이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아직까지 보이는 건 없고요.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다른 곳에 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능이 이제 가을 되면은 능이를 채취하러 다니셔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갈참나무가 있어요. 이렇게 갈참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 주변으로 보면은 이게 다 갈참나무예요. 여기가 갈참나무 밭인데, 이런 곳을 오셔야지 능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무 굵기 보면은 제가 평균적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둘레가 하나보다 조금 더 두꺼워요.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은 이 나무도 있는데 이거는 좀 많이 두껍죠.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정도, 직경으로 따지면은 한 25cm 정도, 20cm에서 25cm 정도, 이것도 그 정도 되고요. 이런 나무들이 많은 곳을 가야 여러분들이 능이버섯을 그나마 쉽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 낙엽들이 많이 쌓여져 있죠. 이렇게 많이 쌓여져 있는데, 옆에 보면은 이런 낙엽이 없는 곳이 있어요. 빈 공간들. 예, 이런 낙엽이 없는 이런 주변, 이런 주변에서 능이버섯이 많이 나오고요. 낙엽이 있는 곳에 이런 데는 거의 늦게 올라옵니다. 올라와도 낙엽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늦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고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흙이 없고 흙이 있고 이 밑에 아래쪽에는 낙엽이 있고, 여기에 드문드문 흙이 보이죠. 흙이. 이런 곳에서 능이버섯들이 많이 나와요. <clears throat> 여기도 보면은 낙엽층이 많이 쌓여져 있지만은 요 옆에 보면은 이렇게 또 낙엽층이 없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뜨문뜨문 흙이 많이 보이는 곳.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런 곳을 가셔야지 여러분들이 능이버섯을 또 쉽게 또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흙이 잘 안 보이고 낙엽만 많이 쌓여져 있다, 이럴 경우에는 능이버섯이 좀 늦게 올라옵니다. 그런 곳은 늦게 올라오기 때문에 처음에 능이버섯 산행하실 때는 이렇게 흙이 드문드문 보이는 곳, 이런 곳, 이런 곳에서 능이버섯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왜냐면 이게 빗물이 장마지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은 이게 쓸려 내려가면서 낙엽들이 한쪽으로 이렇게 경사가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이렇게 쌓이죠. 그리고 이런 부분은 흙이 있고, 여기도 보면은 뜨문뜨문 이렇게 흙이 보여야 능이버섯들이 많이 나오고요. 완전히 거의 평바닥 비슷하게 낙엽이 좀 많이 쌓여 있다, 이런 곳에는 능이가 거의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 가시면은 그런 곳은 꽝친다 생각하시고, 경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요. 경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 드문드문 흙이 낙엽이 많지 않고, 낙엽층이 많지 않고 흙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곳, 이런 곳에서 능이버섯이 많이 나옵니다. 또 낙엽이 없고 흙만 있는 곳은 능이버섯이 나오긴 나오는데, 그런 곳에는 조금 힘들겠죠. 아무래도 사람들 눈에도 금방 띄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자생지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은 능이버섯 산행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참나무가 위에 보면은 아주 두꺼운 나무가 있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딱 직경을 따져 보면은 직경이 거의 40, 50cm가 나옵니다. 40cm, 50cm, 50cm 정도 나오는데, <coughs> 이 정도 되는 나무에서는, 이 정도 크기보다 이상 되는 나무에서는 능이버섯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렵기 때문에 너무 큰 갈참나무 밭에 가시면은 능이버섯을 만나기가 힘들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손으로 쫙 잡았을 때 한 요 정도씩 공간이 남으면, 양쪽으로 남으면은, 요 정도씩 남으면은 요런 곳, 요런 나무들이 많은 곳을 찾아다니셔야 됩니다. 나무가 너무 커버리면은 애기를 못 낳아요. 그렇기 때문에 버섯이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가 딱 좋고요. 직경으로 따지면은 한 20에서 25cm 정도 되는 나무들이 많은 곳, 그런 곳을 다니시면은 여러분들이 능이버섯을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능이가 정말 많이 나오는 자리거든요. 이런 데 보시면은 경사가 지금 한 65도 70도 정도 되고요. 예, 이렇게 경사가 있으면서 이런 데 보면은 중간에 낙엽은 조금씩 있고요. 낙엽이 아주 없지는 않습니다. 낙엽이 조금씩 중간에 보이고요. 그리고 이런 데 보면은 흙이 좀 많이 보이죠. 흙도 많이 보이고, 여기가 오전에 햇빛이 잠깐 들어왔다가 오후에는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런 곳이 실제적으로 보면은 이런 데서 능이버섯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능이버섯이 나오면은 거의 줄능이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위에 보시면은 참나무가 요 가는 게 있죠. 한 요 정도 두께 정도 되는 나무가 하나가 있는데, 요런 나무, 그리고 위에 보시면 옆에 보시면은 이 정도 크기의 갈참나무가 있는데, 예, 이런 아래쪽에 한 요 정도 크기 정도 되면은 능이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흙이 보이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낙엽들도 있고요. 이렇게 뜨문뜨문 낙엽이 보이죠. 이런 곳이 능이버섯 포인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낙엽도 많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을 잘 찾아보셔야 돼요. 이런 곳에서 능이버섯이 나오면 줄능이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이 능이버섯 포인트고요. 또 요 위쪽으로 보면은 여기가 또 참싸리버섯 포인트예요. 위에는. 그래서 능이버섯 포인트하고 참싸리버섯 포인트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참싸리버섯도 정말 많이 나오는 곳이거든요. 능이버섯도 정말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곳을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능이버섯 구강자리를 만드시려면 이런 곳을 잘 찾아보셔야 되고요. 능이버섯은 갈참나무가 요 팔뚝 정도 두께 정도 되는 나무에서도 능이버섯이 많이 나와요. 여기가 정말 줄능이가 뭉태기 능이가 많이 나오던 그런 곳인데, 이런데 능이버섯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거 보면은 거의 한 주먹, 손을 딱 잡으면 이 정도 사이즈 되죠. 요런 참나무에서도 능이버섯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런 참나무 밭이라고 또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요 팔뚝 두께 정도 되는 참나무에서도 능이버섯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가 참싸리버섯도 포인트인데, 지금 참싸리버섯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는 참싸리버섯이 아예 보이지가 않습니다. 강원도 쪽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참싸리버섯이 나오면 정말 많이 나오는 곳인데 아직까지는 뭐 소식이 없습니다. 예, 참싸리버섯 올라오는 건 하나도 없고요. 제가 요 너머 쪽에 가면은 보라싸리를 엄청 큰 거를 질렁이로 작년에 첫 번째로 채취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쪽에는 또 보라싸리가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능이나 참싸리나 참싸리하고 능이버섯하고는 거의 자생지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작년에 여기서 참싸리 버섯을 정말 많이 땄던 곳인데, 보라싸리. 저건 뭐냐? 송이쌀이냐? 우와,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우와, 완전히 줄살이네, 줄살이. 우와, 아, 야. 그때 날짜가 8월 8일이에요. 작년 처음 채취했던 날짜가 8월 8일인데 올해는 아직 8월 8일까지 가려면 멀었죠? 지금까지 뭐 보이는 건 하나도 없네요. 지금 참싸리, 보라싸리가 줄로 나왔던 곳이 여기거든요. 요 근처인데 지금 뭐 올해는 뭐 아직까지 보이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쭉 나왔었는데, 예, 뭐 어린 올라오는 보라싸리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아직까지 강원도 쪽은 참싸리 버섯이나 보라싸리 버섯은 올라오질 않고 있습니다. 예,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지금까지 돌아봤는데 아직까지는 보라싸리나 참싸리 버섯은 우와, 올라오고 있네요. 야, 참싸리 버섯이, 이건 보라싸리가 아니라 참싸리 버섯입니다. 예, 아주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네요. 야, 위에도 보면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네요. 예, 지금까지 찾아보면서 안 보이길래 마지막 멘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예, 아주 조그맣게 지금 제 엄지손가락 손톱 보시면은 비교가 되죠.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이제 막 시작되고 있네요. 예. 올해 첫 번째 참싸리 버섯을 봤고요. 주변을 조금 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참싸리 버섯, 정말 이쁘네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작아요. 그래서 이런 건 앞으로 일주일 이상은 있어야 채취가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은 어려서 작게 올라오기 때문에 눈에 잘 띄지가 않아요. 낙엽 속에 있는 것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해 첫 번째 참싸리 버섯을 또 구경을 하고 있네요. 요 주변을 조금 더 꼼꼼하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멀리서 좀 설렁설렁 다녔는데 조금 더 꼼꼼하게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도 참싸리가 조그맣게 보이네요. 여기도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정말 이 정도 사이즈죠. 이쁘네요. 참싸리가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보라싸리 같은 경우에는 잘 보이지가 않고요. 참싸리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번 사진 좀 찍어놔야 될 것 같아요. 올해 첫 번째 참싸리 버섯이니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주변을 조금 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참싸리 버섯 산행하실 때 마찬가지로 능이버섯하고 자생지가 또 똑같다고 말씀드렸는데, 능이버섯 나오는 곳에는 참싸리, 여기도 참싸리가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도 잘 보이지는 않아요. 잘 보이지는 않고 이제 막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보시면은 요 정도 사이즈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고요. 이제 능이버섯도 이제 멀지 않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나오려면은. 참쌀이 시작되고 이제 보라쌀이 시작되고 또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면은 능이버섯도 금방 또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버섯철이 본격적으로 거의 시작됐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예. 참싸리 버섯 같은 경우에는 줄로 나와요. 나오는 곳에 줄로 나오기 때문에 한 개가 발견이 되면은 그 주변을 꼼꼼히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냥 대충 보시면은 참싸리 버섯은 찾기가 힘들어요. 잘 눈에 안 띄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을 꼼꼼히 찾다 보면은 또 참싸리 버섯 올라온 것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도 강원도도 참싸리가 이제 시작되고 있네요. 조금 더 이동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참싸리 버섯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곳에 가셔야 많이 채취를 하느냐, 참나무 밭인데, 지금 보면은 이쪽이 약간 골이에요. 계곡 골이고, 이쪽도 골이에요. 그래서 가지능선 아시죠? 가지능선. 가지능선이 뭐냐면은 저 능선 쪽으로 본능선이 있습니다. 본능선이 있고, 본능선이 쭉 있고, 본능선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능선이 또 작은 능선이 하나 있고, 또 이쪽으로도 작은 능선이 하나 있고, 이거 보고 가지능선이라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지능선, 이런 가지능선 쪽으로 가면은 주로 많이 나오는 것은 가지능선이 끝나는 부분 양쪽으로 이렇게 많이 나오지만은, 만약에 바닥 쪽이 너무 습하고 계곡 쪽이다 그러면은 그 중간쯤에 나오겠죠. 중간쯤으로 찾아봐야 되는데, 아무튼 가지능선 이쪽 양쪽으로 다녀 보시면은 가지능선 쪽에서 참싸리 버섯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나무와 가지능선이 많은 곳을 여러분들이 찾는 게 중요합니다. 가지능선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쪽을 가지능선 한번 찾아보고 없다면은 또 다음 가지능선으로 넘어가서 그 가지능선 쪽을 또 찾아보고, 이렇게 산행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또 구강자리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능선이 나올 겁니다. 예, 오늘은 능이버섯 자생지하고 참싸리버섯 자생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능이버섯 자생지하고 참싸리버섯 자생지하고는 거의 비슷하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예, 자생지는 거의 비슷하고요. 단지 참싸리버섯 같은 경우에는 능선을 따라서 햇빛이 그래도 잘 드는 곳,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 그런 주변으로 많이 나오고요. 능선을 따라서 능선 양쪽, 이쪽 가지능선이 쭉 내려가 있으면은 이쪽 면이나 저쪽 면, 양쪽으로 참싸리 버섯은 나옵니다. 그리고 능이버섯 같은 경우에는 자생지만 맞으면 바닥까지도 능이버섯은 나오기 때문에 꼭 능선 쪽에만 능이버섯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하루 동안 다니면서 능이버섯 자생지하고 참싸리버섯 자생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오늘 참싸리버섯 좀 몇 개 만났는데, 그거는 너무 어려서 채취는 안 했고요. 앞으로 한 열흘 정도면 8월 10일경 정도면은 참싸리 버섯이나 보라싸리 버섯이 올라올 것 같아요.
그때는 본격적으로 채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그런 영상 많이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